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텔라블레이드 DLC의 다소 늦은 리뷰와 최근 여러 게임을 해보면서 느낀 시프트업 운영에 대해서 칭찬 좀 해볼까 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24년 11월 20일에 시프트업은 니어오토마타 게임과 콜라보한 DLC를 출시했으며, 저는 감사하게도 채널 구독자 예찬님께서 DLC 구매 지원 목적으로 5만원을 후원해주셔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통큰 후원해주신 예찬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출시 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타 게임과의 콜라보이고 시프트업이 업데이트를 세심하게 진행하는 편이기 때문에 컨텐츠가 많을 거라 생각되어 약 2, 3만원은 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예상을 완전히 깨버리고 한화 10,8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출시되었습니다. 추가 컨텐츠는 신규 콜라보 OST, 즉 게임 플레이 시 니어 오토마타의 OST가 일부 구간에서 재생되고요. 이브 의상 4종, 안대 하나, 헤어 3종, 릴리와 아담 의상 각각 한 벌, 그리고 드론 스킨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물품은 고정이 아닌 황무지와 대사막을 돌아다니는 에밀 상점에서 교환이 가능한 것이 꽤나 재밌었으나 개인적으로는 유료이기 때문에 의상뿐만 아니라 이제 스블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엘든링의 탈리스만 같은 효과를 지닌 엑소스파인 그리고 기어 중에 비슷한 옵션을 묶어주는 통합형 장비도 몇 개 같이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다고 생각은 되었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치명타 확률이랑 치명타 데미지를 묶어놓는 식 같은 거, 이건 어디까지 개인적인 바람이었으니 넘어가고요. DLC의 전체적인 퀄리티는 개인적으로 최상이라고 느꼈습니다. 제가 니어 오토마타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짤로만 접했었지 실제로 인게임 화면에서 보기는 처음이었는데 이브와 너무 잘 어울리게 정말 공을 들여 만든 티가 팍팍 나도록 출시한 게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일부 의상 요루하 제복 2호 B형과 요루하 제복 A형 2호는 필드에서 사망 시 WB 펌프를 사용해서 부활하면 의상이 한껏 더 시원해지는 아주 재밌는 옵션도 같이 달려있어서 감탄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다른 캐릭터들 의상도 아주 마음에 들었고 특히나 OST는 원작 팬이셨던 시청자분들이 원곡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편곡도 아주 잘했고, OST를 들어보면 니어 오토마타는 스텔라 블레이드와는 다르게 특유의 어두운 분위기가 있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국내 해외 유저들 대부분이 호평을 할 정도로 가격부터 구성까지 혜자스러운 DLC가 나왔다고 생각됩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는 보유하고 있지만 DLC를 구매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매해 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의상의 자연스러움을 위해 그 morphing을 미리 추가했던 시프트업의 큰 그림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근데 릴리는 왜? 그리고 이제 시프트업 운영 관련해서 칭찬 좀 해볼까 하는데, 스텔라 블레이드를 지금까지 쭉 플레이해보신 유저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시프트업의 업데이트는 항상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무료로 의상도 나눠줘, 여름 이벤트도 해줘, 본인들이 강조하고 자랑했던 긴 포니테일을 출시 당시에는 취향에 따라 짧게도 설정해줬던 것도 모자라서 유저들이 단발 같은 머리에 포니테일이 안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자 이번에 과감하게 포니테일을 없애는 패치까지 해주는 해줄 건 다 해줬던 시프트업이었고요. 그래서인지 크리스마스도 뭔가 큰 게 있을 것이라는 유저들의 추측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번 DLC 발매와 더불어 업데이트를 진행하면서 예쁜 외형 의상 4종을 무료로 배포한 것뿐만 아니라 궁극기 스킬인 타키모드의 외형을 바꾸는 귀걸이도 추가되었는데, 저는 솔직히 외형만 바뀔 줄 알았어요. 근데 인게임에 들어가서 음악까지 바뀌는 디테일을 보고 또 한 번 감탄하게 되었고, 역시나 저의 생각은 짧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와, 음악도 넣었어? <laughs> 음악 바꿨네?
이브, 더 이상 네이티브 반응은 없는 것 같아.
아니, 야, 이런 게임이 어떻게 GOTY 후보에 못 들어가냐고, 이렇게.
귀환하자. 뭐, 그 전에 저 친구의 명복도 빌.
아, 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진짜? 그리고 이번 최고의 업데이트, 포토모드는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 유저들에게도 너무나도 좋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 포토모드가 아닌 정말이지 현실감도 만족감도 뛰어난 다양한 색감 옵션, 다양한 포즈, 다양한 표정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거기에 추가로 동료 캐릭터들의 자세까지 바꿀 수 있는 디테일을 포함한 포토모드는 현재 게임 스토리 진행 진도가 못 나갈 정도로 꾸미는 맛이 일품이어서 저 포함 여러 유저들의 행복한 불만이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시프트업은 triple A급 게임의 퀄리티 유지와 운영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교과서적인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했으나 최근 대한민국 게임 대상 시상식에서 나 혼자 레벨업이라는 모바일 게임에 밀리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됐던 것은 여러분들 모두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나 혼자 레벨업은 현재 최적화 부족, 버그 방치, 핵 방치 등 여러가지 마이너스적인 운영으로 욕을 먹고 있는 상황에도 대상을 받아 게임 유저들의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도 버그가 없는 건 아니지만 최근 시프트업은 웬만한 버그 픽스 및 이미 잘된 최적화를 조금 더 개선하고자 매번 업데이트마다 노력하는 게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앞서 서술한 상황을 비웃듯이 최근 업데이트 이후 발생한 버그를 빠르게 확인하고 패치하는 모습을 보여줘 유저들에게 다시금 게임사의 올바른 자세가 무엇인지 잘 보여줬습니다. 요즘 들어 멀티가 있는 게임은 뭐만 하면 너프하거나 몇 천만 장이나 팔아놓고 패치를 몇 달간 안 하거나 유저를 생각 안 하는 게임사가 태반인데 시프트업의 이런 유저 친화적인 노력과 운영은 지금 게임 시장을 보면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생각됩니다. 저같이 작은 규모의 채널이 이런 영상을 올려봤자 소용없겠지만 최근 패치를 꾸준하고 있는 게임사 중 유일하게 시프트업만 정상적이라고 판단되어 응원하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제작한 것도 있지만 혹여나 정말 혹여나 시프트업 관계자나 디렉터님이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초심을 잃지 마시고 최대한 끝까지 유저 친화적인 운영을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시프트업이나 스텔라 블레이드를 비아냥거리는 사람들도 좀 줄었으면 하고요. 현재 게임 시장에 PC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유일한 희망이라고 느끼는 시프트업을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